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앞에 있는 산남동 코너 상가주택 매물 소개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시듯이 1층에는 35평 규모의 상가가 있고요. 2층은 주택, 그리고 3층 주인세대 구성의 건물입니다. 현재 1층 상가 같은 경우에는 임대인분이 직접 하셨었는데요. 현재는 하지 않는 상태다 보니까 1층 상가 직접 운영하시면서 거주하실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매물 되겠습니다. 우선 지도로 위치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이 저희 매물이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산남동에 대한 특징 이렇게 표시해 봐드렸는데요. 청주 유일하게 여기 지방검찰청과 지방법원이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앞쪽으로 법무사, 변호사, 세무사, 다양한 이런 전문 직종들이 들어와 있는 상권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직장인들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그와 관련한 음식점들, 판매점들 다양한 게 예상이 되고요. 특히 여기는 커피숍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런 환경의 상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특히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 초록색의 이 메인 도로변과 접근성도 좋습니다. 자, 직접적인 메인 도로변 같은 경우에는 높은 임대료 때문에 좀 공실들이 요즘 보이는 상태긴 하지만 여기 안쪽 블럭, 여기는 메인 도로변과는 조금 가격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는 거의 공실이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직접 운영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 추천을 드리고요. 그렇지 않고 임대료를 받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현재 임대인이 썼던, 이제 매도인이 썼던 그런 부분들 다 정리하고 분할을 해서 상가를 세를 놓든 아니면 전체 세를 놓든 그런 방향으로 하시더라도 크게 무리가 될 만한 위치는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배후에 있는 세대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지도상으로 표시해드린 대로 반경 770m, 한 700m 내에 이제 세대수입니다. 우선은 아파트가 4,925세대고요. 빌라는 55세대, 그리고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여기 수곡동 라인과 좀 겹쳐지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대략 2800세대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단독주택이라고 해서 다 같은 단독주택은 아니에요. 단층이나 2층짜리 그런 단독주택이 아니고요. 상가주택이나 다가구주택 이런 단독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하나만 한 5가구 잡아도 한 15,000세대 이 정도가 거주하는 이런 규모를 또 예상해 볼 수가 있죠. 그래도 아파트에서 혼자 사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니까 여기 아파트와 단독주택 이렇게 실제로 거주하시는 인구는 더 상회하는 숫자를 나타낸다는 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배후에 이렇게 많은 인구들이 거주하기 때문에 이 상권의 힘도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현재 모습으로 모든 걸 판단하시기보다는 이 상권의 힘을 그려보시면서 오늘 건물 그리고 주변의 상권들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건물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3층의 코너 건물이고요. 전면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건물이 2008년도에 준공이 되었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건물들이 좀 노후해 보이는 모습들은 보여집니다. 뭐 그 외로 전반적으로는 깔끔하니까 실제로 직접 보시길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건물 이제 뒷면 쪽 모습인데요. 주차장 앞쪽까지 이렇게 대리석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주택부, 이쪽이 남양면이거든요. 이 남양면 주인세대 채광창과 임대방들 채광창 이쪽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3층은 주인세대고요. 여기는 이제 4층, 이제 옥탑층이죠. 옥탑방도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아래 내려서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경계선 기준으로 저희 건물 토지고요. 여기 왼쪽 보도블록으로 해서 여기는 국유지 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행자 도로도 이렇게 껴있는 상태다 보니까 건물 개방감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가 지금 커피숍 들어가 있잖아요. 임대인분이 직접 하셨던 건데 현재는 직접 운영하고 계시진 않습니다. 자, 여기 상가를 일단 권리금을 놓고 계약을 하시려고는 하지만 뭐 매수하신 분이 여기 상가 비워달라고 하면 비워주실 수도 있다고 하니 그런 부분까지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안에 내부 평수는 일단 35평입니다. 그리고 다른 쪽 면, 이쪽이 북쪽 면이거든요. 이 북쪽 면에서 바라봤을 때 상가 분할도 어느 정도 가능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죠. 자, 아무래도 매도인분이 여기 부동산이랑 커피숍 두 개 다 운영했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추후 매수하시더라도 전체 운영하시거나 분할해서 이렇게도 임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쪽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은 상가 공실 하나도 없습니다. 자, 메인 도로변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가 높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지만 이 안쪽 블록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임대가가 잘 잡혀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공실이 오히려 더 없습니다. 대로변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상가 건물 하나 끼고 바로 대로변입니다. 대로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왕복 6차선, 5차선, 6차선 이제 도로가 접해져 있고요. 이 바로 건너편 쪽에는 이제 중심 상권입니다. 한 7층, 8층 정도의 규모의 건물도 보이고요. 맘스터치, 올리브영, 버거킹 이렇게 프랜차이즈 또 많이 들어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건너편 쪽 상권인데요. 여기 대로변 쪽 보시면은 아직 좀 부끄럽지만 공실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일환으로 대로변 쪽이다 보니까 임대가가 그래도 좀 낮아지지 않는 게 현실이겠죠. 그리고 그 안쪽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모습이죠. 여기는 임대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임대 공실 없이 정말 따박따박 수익을 하는 그런 건물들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주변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쪽은 이렇게 주택가입니다. 다가구 주택가로 되어 있어서 내부는 좀 조용한 편입니다. 그리고 건물은 이렇게 경계선을 기준으로 건물 주차장과 주출입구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주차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주택가 모습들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거의 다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반대편 쪽 모습이에요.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남향 쪽으로 해서 해도 잘 들어오는 건물 모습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 중앙에 도어락 설치가 되었고요. 내부는 이렇게 타일 마감으로 전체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실 아래쪽으로 좀 짐들이 보이긴 하는데요. 아무래도 건물주가 상주하는 건물이 아니다 보니 약간은 조금 정리가 안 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실 쪽이고요. 계단실 쪽은 타일 깨진 곳 없이 깔끔합니다. 뭐 청소나 이런 것들만 신경 써주셔도 건물 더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2층입니다. 두 가구가 구성되었고요. 전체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투룸은 전체 임대 완료된 상태고요. 얼마 전에 임차인이 바뀌었는데 내부는 매도인이 전체를 수리를 해놔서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제 3층입니다. 3층은 단독 주인 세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옥상도 단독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되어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요. 지금 현재 임차인분이 거주 중이시기 때문에 내부 촬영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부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수리가 거쳐져 있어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멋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었는데 그 외에 내부의 뭐 침실이나 거실 쪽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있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수리를 한번 염두하고 본건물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취향 차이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기 내부는 약간의 리모델링을 좀 염두에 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현장 임장 원하시면은 제가 약속 잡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건물 소개드리겠습니다. 청주시 서원구 산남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산남 택지지구에 위치해 있고요. 주 용도는 단독주택, 1층에 근생과 다가구주택으로 허가가 되어 있습니다. 총 층수는 3층이고요. 토지 면적, 이제 면적 같은 경우에는 우선 토지 면적이 210.6제곱미터, 64평, 연면적 같은 경우에는 103.65제곱미터, 104평. 그리고 건물은 2008년 8월 13일 날 이렇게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그 외 기반시설로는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요. 여기 택지지구다 보니까 뭐 전선 지중화나 하수처리장 이렇게 오수 연결되어 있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그의 자세한 사항들은 유튜브 더보기 참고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매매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도인분께서 우선 의뢰주신 매매가 6억 8천입니다. 매매 금액 약간 조정 가능하다는 부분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대출은 3억이 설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금리는 6% 변동금리로서 월이자 150만원이지만 실제로 더 내시는 금액은 낮습니다. 그 부분 참고 바라겠고요. 그리고 보증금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수익률표를 참고 바라겠습니다. 상가는 지금 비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변의 시세 정도로 제가 맞춰봤고요. 2층과 3층 전체 임대가 되어 있는데 월세로 운영 중이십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보증금은 6천만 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월 수익은 390만 원 나오겠고 이자 공제하시면 240만 원 이렇게 수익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인수 금액 같은 경우에는 3억 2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겠고요. 수익률은 9%, 6% 이자 기준으로 해서 수익률 9%면 상당히 괜찮은 수익률이네요. 그리고 주인세대 거주하실 경우에는 이제 주인세대가 1000에 100만 원 정도로 이제 임대를 놨기 때문에 3억 3천만 원의 인수자금이 필요하다는 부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3층에 상가주택 건물이다 보니까 관리비가 그렇게 나갈 게 없어요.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월에 한 10에서 15만 원 정도는 이제 더 추가로 예상을 해야 되는데, 여기 건물 같은 경우에는 뭐 수도요금이랑 그리고 인터넷 TV 같은 경우에 한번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상수도 들어가고 뭐 인터넷, TV 이런 거 들어가더라도 월 관리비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 한 10만 원 내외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월세에서 나가는 관리비가 적기 때문에 온전히 수익하실 수 있는 좋은 건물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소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인 세대를 영상으로 담지 못한 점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건물 정말 괜찮고요. 매수하시고 직접 운영하시는 것도 괜찮고 뭐 상가 임대 놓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본 건물 직접 매수하시고 좀 안정적으로 임대 수익하실 건물 찾는 분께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른 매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